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항정리를 할 차례입니다. 이항정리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식을 전개하는 거라고 볼 수, 전개에 관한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항에서 이 이라는 것은 우리가 숫자 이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편해요. 자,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러면 이항정리라는 녀석은 항이 두 개인 것, 항이 두 개인 것을 제곱을 시켰을 때 그 전개하는 과정에 관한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a 플러스 b의 제곱의 형태 같은, 자, 이런 것들을 전개하는 거에 대한 얘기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오늘 수업을 하면은 a 플러스 b의 십 제곱 같은 것도 우리가 곱셈 공식은 모르지만 이런 것들도 전개할 수 있게 되, 된다 라고 생각하면 편해요. 자, 오늘은 이것에 관한 얘기예요. 자, 그럼 먼저 a 플러스 b의 제곱부터 아주 간단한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연습을 좀 기억을 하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, 자, 우리 쉬운 것부터 해볼까요? A 플러스 b의 제곱부터 한번 전개해 봅시다. 자, 어떻게 되는 거죠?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되죠? 자, 조금 더 어려운 거 세제곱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세제곱 어떻게 되나요? 그쵸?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마지막으로 플러스 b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도 해볼까요? 자, 이거는 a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 마이, 마이너스 b 세제곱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 원리를 좀 사용을 할 건데, 여러분 여기서 이 식 전개 어떻게 했었는지 좀 기억나요? 자, 요 식. 자, 이 식을 우리가 전개를 했을 때는 사실상 세 개를 한꺼번에는 못하니까 이렇게 써놓고, 자, 요것을 먼저 전개를 하고 나서 그 결과랑 요거랑 곱했어요. 맞죠? 자, 그러니까 이것을 전개할 때는 이런 식의 과정을 통해서 전개를 하게 되죠. 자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거, 자, 요 빨간색 보세요. 자, 빨간색을 전개를 하게 되면 a 제곱이 나오죠. 그 다음에 식이 쭈르륵 나올 건데, 요 식과 다시 여기 있는 이 a 플러스 b라는 식을 전개를 어, 한다는 얘기예요. 자, 계산을 해주게 되면 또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렇게 만나면은 a 세제곱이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이 a 세제곱이라는 것은 그러면 어떤 원리냐? 바로 여기 있는 이 a와 a와 a가 만나서 a 세제곱이 된 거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해주면 a제곱 b가 나오죠? 근데 이 a제곱 b라는 것은 사실은 바로 여기는 a와 a와 b가 만나서 a제곱 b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 원리를 사용을 하면 우리는 식을 꼭 이렇게 두 번씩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해서 전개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도 전개할 수 있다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원리를 사용해서 a 플러스 b의 네 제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이거라는 것은 a 플러스 b가 네 개 있다는 뜻이죠. 자, 이것을 전개를 할 건데 그랬을 때 요거, 요거, 요거 요렇게 만나면 a 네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요 a가 아니라 여기 있는 이 a가 아니라 여기는 이 b가 만나면 a 세제곱 b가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계산을 하게 된다면 좀 복잡하겠지만 어쨌든 전개가 가능하다 이겁니다. 자, 전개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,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이 식을 전개했을 때 어떤 항이 나올지 한번 알아볼게요. 어떻게 생긴 항들이 나올 수 있을지. 자, 분명히 a 네제곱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a 세제곱 b가 나오겠죠? 자, 그 다음에 뭐 나올까요? 차례대로 a제곱 b제곱이 나오겠죠? 자, 그리고 a, b 세제곱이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의 네제곱이 나오겠죠? 자, 지금 이렇게 다섯 개의 항이 나왔는데 이 이외에 다른 거는 나오지 않게 되겠네요. 자, b의 다섯 제곱은 나올 수 있을까요? b의 다섯 제곱 안 나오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 원리를 사용하면 어떤 항이 나올 수 있을지 이렇게 파악이 가능해요. 자, 이제는 이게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는 각각의 계수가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각 계수라는 것은 이 제곱, 이 항들 앞에 붙은 이 숫자들, 숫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. 자, 계수를 구하고 싶다는 거는 과연 이렇게 생긴 게 몇 개가 나올지를 예상을 하는 거예요. 예상이 아니고 찾아내는 거예요. 자, 지금 여기서 이 a 세제곱 b라는 녀석을 좀 볼게요. 이 a 세제곱 b라는 것은 이 네 개의 가로 안에서 a가 세 번 나오고 b가 한 번 나온다는 뜻이죠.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경우를 보면은 여기서 b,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에서 a, 그 다음에 여기서 b, 나머지 세 개에서 a, 그리고 여기서 b, 나머지 세 개에서 a, 마지막으로 여기서 b, 나머지 세 개에서 a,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나오겠죠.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사를 써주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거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자, 이거를 우리가 주머니라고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. 자, 이 주머니에서 A라는 공과 B라는 공이 각각 이렇게 다 하나씩 담겨 있어요. 자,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. 자, 네 개의 주머니에서 B를 하나 꺼내고 나머지 세 군데에서는 그냥 A를 꺼내. 그렇게 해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니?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죠. 자, 지금 주머니 네 개에서 다시 얘기해서 자, B를 하나 꺼낼 수 있는 곳만 찾아보면 여기가 되고 여기, 여기, 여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네 군데 주머니 중에서 B를 하나만 꺼내. B를 하나 꺼내고 그러면 그 가지수는 몇 개니? 라고 물어봤을 때 사 씨 일이 되겠죠. 자, 네 군데의 주머니에서 내가 B를 하나 꺼낼 주머니를 골라봐. 그 가지수는 몇 개니? 사 씨 일이죠. 그러면은 내가 이 주머니를 만약에 골랐다고 합시다. 여기서는 B를 꺼낼 거예요. 그럼 나머지에서는 당연히 A를 꺼내겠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. 자, 내가 A를 또 꺼내야 될지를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B를 고를, B를 꺼낼 주머니를 하나 골랐다라는 것은 이미 그 자체로 나머지에서는 전부 다 A를 뽑겠다라는 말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 B를 뽑는 가지수 자체가 바로 A 세제곱 B를 만드는 모든 경우의 수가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A제곱 B제곱이 계수를 한번 찾아볼게요. A제곱 B제곱이라는 것은 다시 얘기해서 이 네 개의 주머니 중에서 자, B제곱, 즉 B라는 구수를 두 개 꺼내야 되는 건데 B를 두 개를 꺼낼 어, 주머니를 골라, 고르는 방법의 수랑 똑같겠죠. 자, 예를 들면 내가 삼 번과 사 번에서 B를 꺼냈어요. 그럼 B제곱이 만들어졌죠? 그 말 자체로 일 번, 이 번에서는 자동적으로 B를 안 뽑는 거니까 당연히 A를 뽑아야만 가능하겠죠. 자, 그래서 내가 여기서 A제곱, B제곱이란 어, 이 항의 개수를 찾으려면 네 개의 주머니에서 B라는 구수를 찾을 어, 두 개를 뽑은, 뽑는 모든 경우의 수랑 같다라는 얘기가 되지, 되겠죠. 마찬가지로 A, B 세제곱이라는 것은 네 개의 주머니에서 B를 세 개를 꺼내는 모든 경우의 수가 되는 거예요. 이거는 네 개 주머니에서 B를 전부 다 네 개 뽑아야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 마지막에 있는 것도 사실은 네 개 중에서 B를 하나도 안 뽑아야지만 A를 네 개 뽑는다는 말이 돼버리니까 자, 각각에 붙는 개수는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것을 정리를 해주게 되면, 자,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정리를 해주게 되면 항에, 항이 나올 수 있는 게, 어, 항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데, 자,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각각의 계수들은 여기는 사실 네 개 중, 네 개 주머니에서 B를 하나도 안 뽑겠다라는 의미고, 그 다음에 네 개 주머니에서 하나, 그 다음에 네 개 주머니에서 B를 두 개, 그 다음에 사 씨 삼, 마지막으로 사 씨 사. 자, 이런 식의 계수가 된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계산을 전부 다 해주게 되면 사 씨 영은 일이죠. 그러니까 얘는 그냥 a 네제곱, 사 씨 일은 사니까 사 에이 세제곱 b, 마지막으로 어, 그 다음으로 사 씨 이는 육이죠. 그래서 육 에이제곱 비제곱, 그 다음에 사 씨 삼, 사, 마지막으로 비 네제곱. 자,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제 전개를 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해서 전개를 바로바로 해버리는 거, 요게 우리가 오늘 배우는 이항정리입니다. 자, 이항정리 어려운 게 아니죠. 이항정리라는 것은 어떤 항이 나올지를 우리가 찾았, 찾았던 것고, 찾았던 것과 그 다음에 계수가 뭐가 나올지를 찾는 것, 그 두 가지만 잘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어, 전개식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a 플러스 b의 십 제곱을 가지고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를 전부 다 전개하는 거는 너무 어렵죠. 일일이 다 전개하려면 열 번을 다 해야 되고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원리를 사용을 할 겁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, a 플러스 b의 십 제곱을 하면은 나올 수 있는 항들을 전부 다 찾아주자. 자, 이거를 전개를 하게 되면 당연히 a의 십 제곱은 나올 수 있겠죠. 자, a 십 제곱부터 시작해서 a의 구 제곱, 그 다음에 b는 하나. 자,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그 다음에 a의 여덟 제곱과 b제곱이라는 항이 나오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쭉 반복이 되면서 어, 마지막에, 마지막에는 b, b만 열 제곱 들어있는, 자, 이런 항이 나올 수 있다. 요렇게 해서 항, 어, 나올 수 있는 항의 개수를 일단은 다 찾아주는 거예요. 자, 지금 요 항의 개수가 총 몇 개일까요? 자, B, B가 열 개부터 시작해서 하나, 영 개까지 있으니까 항의 개수는 총 열한 개가 되겠네요. 맞죠? 항의 개수는 총 열한 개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십 제곱을 하게 되면 항의 개수는 그것보다 하나 더 많아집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로 뭘 찾아야 되냐면 여기 앞에 붙을 이 계수들을 찾는 거예요. 이 계수를 찾는 거는 우리가 a 플러스 b라는 이렇게 주머니가 열 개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자, 여기서 a를 열 개 고른다는 얘기는 그 말은 b를 하나도 안 고른다는 얘기가 되니까 열 개 주머니에서, 자, 열 개 주머니에서 b를 하나도 안 고르겠다, 그 개수를 따지는 거랑 똑같겠죠? 자, 그 다음에 차례대로 이제 b를 하나씩 고르면 가지수가 늘어나겠죠.
자, 이런 식으로 돼서 마지막에는 십 씨 십까지. 자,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게 되면 다 끝나는 거예요. 자, 요게 지금 어, 전개가 다 된 상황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계산만 해주게 되면 각각이 이 십 씨 일이 몇인지 십 씨 이가 몇인지 요것들만 계산을 해주게 되면 전개가 다 끝난 거예요. 십 제곱을 일일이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이항정리를 이용해주면 훨씬 쉽겠죠. 자, 이제 몇 번, 한 두 번 정도 해봤으니까 일반화를 바로 시킬 수 있겠네요. 자, 지금 형태들이 보면은 규칙성을 가지고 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규칙성을 조금씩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를 일반화를 한번 시켜볼게요. 자, 일반적으로 a 플러스 b의 n제곱 한번 해봅시다. 자, n제곱이라는 것은 일단은 n개 중에서 자, 다시 나올 수 있는 항의 개수가 a n제곱부터 차근차근 나오겠죠. 차근차근 정리를 해주게 되면 a는 하나 줄어들고 그 다음에 b는 하나씩 늘어나는 자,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. 마지막에는 b의 n제곱까지 자, 이렇게 될, 될 거고, 이제는 각각에 나올 수 있는 개수들. 자, 여기는 뭐가 들어가냐면은 n개 중에서 b를 하나도 안 고른 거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고, n개 중에서 b를 하나 골랐다란 얘기 자체가 나머지에서는 a를 다 고르겠다라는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엔씨 자, 쭉 가서 마지막에 엔씨엔까지. 자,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되면 우리는 일반화가 끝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해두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본다면 a n제곱의 계수가 꼭 엔씨 영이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. 여기서 이 영이라는 것은 바로 b를 기준으로, 자, b의 개수였죠. b의 개수가 하나도 없었다가 하나씩 늘어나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근데 이 기준을 b의 개수가 아니라 a의 개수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. 예를 들면 a의 n제곱이라는 것은 a를 n개 주머니에서 전부 다 a를 뽑았다는 얘기니까 사실 엔씨엔이 돼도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전부 다 N, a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a는 하나씩 줄어들게 되고 그 다음에 쭉 늘어나면서 마지막에는 a가 하나도 없는 거니까 엔씨 영이 돼버려서 b만 n개 있는, 자, 이런 경우도 되겠죠. 그래서 사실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은 완전히 동일한 식입니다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요렇게 많이들 약속을 한, 하고 이런 식을 쓰기 때문에 요거를 좀 알아, 어, 두 번째 식은 굳이 어, 외울 필요는 없어요. 참고만 해두면 됩니다.
자, 이제 여기서 이러한 항들을 전부 다 살펴보게 되면은 유-, 어, 스타일이 비슷하게, 형태가 아주 비슷하게, 어, 일반화된, 어, 규칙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예를 들면 여기서 A와 B의 개수가 잘 적절하게 합쳐져서 여기 있는 이 총 개수가 돼야 된다는 거는 알겠죠? 자, 보면은 B가 두 개 있었으면 A는 엔 마이너스 이 개가 돼서 합쳤을 때 무조건 차수의 합이 n이 돼야 돼요. 자, 지금 여기는 A만 n개죠? 여기는 B가 하나고 n이 n 마이너스, A가 엔 마이너스 일 개 있어서 역시 차수의 합은 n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B가 만약에 이렇게 어떤 r제곱의 형태라면 당연히 A의 개수는, A의 차수는 엔 마이너스 r이 돼야 되겠죠? 자, 무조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그 앞에 붙은 개수도 알 수가 있겠죠. 그 앞에 붙은 개수는 우리가 B를 기준으로 했으니까 B의 개, B의 차수에 따라서 여기도 이렇게 같은 거를 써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엔씨알이 되겠죠. 자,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전부 다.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것을 일반항이라고 부릅니다. 자, 일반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생겼다라고 이해하면 돼요. 자, 이게 이거를 우리는 일반항이라고 부르고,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전부 다 전개하는 것을 우리는 이항정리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 앞에 붙은 이렇게 조합식으로 되어 있는 요런 거 있죠? 계수죠. 자, 전부 다 계수인데 이런 계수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, 자, 이런 계수들을 우리는 이항정리에서 나온 계수기 때문에 바로 이항계수라고 불러요. 자, 이런 식으로 용어 정리도 간단하게 해보고, 자, 우리가 이제 문제를 좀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이항정리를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예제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이항정리를 이용하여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의 세제곱을 전개하시오 라고 나와 있죠. 자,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x와 마이너스 이와이다. 그 다음에 우리는 이것을 더한, 자, 요렇게 생긴 식을 전개를 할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. 자, 우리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면 돼요. 자, 얘를 전개해주면 삼 씨 영, 그 다음에 a 세제곱 나오고 삼 씨 일, a제곱 b, 그 다음에 삼 씨 이, a제곱 a, b제곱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씨 삼, b 세제곱 이렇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생각해주면 돼요. 자, 얘를 전개를 하게 되면 삼 씨 영이 나오겠죠? 여기서 이 영이라는 것은 바로 마이너스 이와이의 개수를 의미합니다. 마이너스 이와이를 한 번도 안 곱하겠다 라는 뜻이 되겠죠? 그 말은 x만 세 번 곱하겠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더하기 이제는 마이너스 이와이를 한번 골라준, 골라준다. 그러면 여기다가 실제로 한번 곱해줘야 되겠죠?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전부 다 x에서 골라줘야 되겠네. 자, 더하기 삼 씨, x를 하나, 마이너스 이와이가 두 개. 그 다음에 더하기 마지막으로 삼 씨 삼, 마이너스 이와이만 세 번. 자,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일단은 전개가 된 거고요. 이제 이거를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계산을 해주게 되면 x 세제곱, 자, 그리고 여기가 얘가 삼이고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 x제곱 y, 그리고 여기가 삼 제곱해주게 되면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십이 엑스와이 제곱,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만 세제곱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와이의 세제곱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개를 끝내주면 됩니다. 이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 형태라도 전부 다 이런 식의 과정을 하면 전부 다 구할 수 있으니까 나머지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서 한번 연습을 좀 해보기 바랍니다. 자, 예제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삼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이의 여섯 제곱에서 엑스 네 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. 자, 전부 다 전개하라는 게 아니고 네 제곱만 찾아서 계수를 구하라 라는 조금 더 쉬운 형식의 문제가 되겠죠. 전부 다 전개, 전개하는 거 안 보여줘도 되니까 엑스 네 제곱만 한번 구해봐, 이렇게 문제를 낸 거, 낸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떻게 했을 때 엑스 네 제곱이 나올까를 예상해 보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삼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이가 있, 있죠? 여기도 이렇게 있고 여섯 번이 곱해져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여섯 개 중에서 x를 과연 몇 번 택하고 x분의 이를, 마이너스 x분의 이를 몇 번 택해야지 엑스 네 제곱이 나올까요? 자, 총 여섯 개인데 여섯 개 전부 다 x로 하게 되면 x의 여섯 제곱이 나와서 안 되죠. 그러면은 x를 다섯 개 한번 골라볼까요? 그러면은 나머지 x분의 이를 한번 골라야 되겠죠? 그러면은 만나서 상쇄가 돼서 엑스 네 제곱이 나오겠죠? 자, x가 더 줄어들고 마이너스 x분의 이가 더 늘어난다면 점점 차수가 줄어들게 돼서 엑스 네 제곱은 더 이상 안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엑스 네 제곱이 나오는 경우는 요 경우, 딱 요 경우밖에 없네요. x를 다섯 번 고르고 나머지 하나에서는 그냥 마이너스 x분의 일을 고르는 경우. 자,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계수를 찾는 거는 어렵지가 않겠죠. 자, 그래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엑스 네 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라는 얘기는 여섯 개 중에서 마이너스 x분의 이를 하나만 하나만 곱해라. 나머지 다섯 개에선 전부 다 x 골라. 이렇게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계수는 일단은 여섯 개 중에서 마이너스 x분의 일을 하나만 고른다가 되겠고, 실제로 삼 엑스라는 녀석을 우리는 다섯 번을 곱해야 되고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을 곱해야지만 x의 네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요게 일단은 식이 되겠네요. 자, 여기서 계수만 한번 구해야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게 되면 여기는 육, 그 다음에 삼의 다섯 제곱이니까 몇이죠? 이백사십삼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이가 들어있죠? 자, 그리고 실제로 엑스 다섯 제곱과 x분의 일이 만나서 엑스 네 제곱이 됐어요. 그래서 우리는 요것만 계산해주면 됩니다. 자, 이거 계산을 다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천구백십육이 나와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예제 이 번의 답은 마이너스 이천구백십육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전개를 하지 않고 엑스 네 제곱이 어떻게 해서 나올 수 있을까, 어떤 상황에서 나올 수 있을까를 예측을 해보고 그거의 계수만 구하는 문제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도 한번 찾아서 풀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늘은 이항정리가 뭔지에 대해서 좀 알고 그 다음에 관련된 문제들을 좀 풀어봤어요. 자, 오늘 배운 내용 좀 복-, 어, 복습을 간단하게 해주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 이항계수의 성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